새송이 버섯으로 더 많이 알려진 큰느타리는 구이, 전골, 볶음 등 다양한 음식의 재료로 이용돼 소비가 꾸준한 버섯인데요. 최근 기존 큰느타리의 단점을 개선한 품종들이 육성되고 재배에 있어서도 병재배법이 개발돼 규모화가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. 시대의 변화에 맞춰 더 좋은 품종과 기술로 앞서가는 큰느타리 품종과 재배 기술을 만나봅니다. 설송은 자실체의 갓색깔은 회색이고 모양은 반구형인데요. 개체 발생수가 적으며 내습성에 강해 해안가나 습도가 높은 지역에서도 재배가 가능합니다. 설송은 병 재배에 알맞은 품종으로 균사 배양 온도는 이십이에서 이십사 도이며 삼십오 일간 배양합니다. 균 긁기 이후 버섯 발생 온도는 십사에서 십육 도, 습도는 구십오 퍼센트로 맞춰줍니다. 일반적인 자실체 생육 온도는 십육 도이며 습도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, 이산화탄소 농도 천이백 피피엠으로 관리합니다. 설송은 다른 품종들에 비해 자실체 발이 후 생육 단계에서 약 구십오 퍼센트 정도 되는 높은 습도가 필요합니다. 설송은 발이 후 초기 생육 때 습도가 낮으면 대가 짧고 비대해져 항아리 모양으로 자랍니다. 따라서 충분한 습도를 유지해주고 시간대별로 습도 편차가 심하지 않도록 가습기 조절을 잘 해주어야 합니다. 또한 큰느타리 특성상 배양 초기에 균의 활착이 다소 늦어 오염이 되지 않도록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.